산림청장 임상섭입니다. 경북 칠 개 시군 산불 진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이일 의성군 안평면에서 발생한 산불이 안동, 청송, 영양, 영덕까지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 삼월 이십팔일 십사 시 삼십 분 영덕 지역을 시작으로 십칠 시부로 의성, 안동, 청송, 영양 네 개 지역의 모든 주불이 진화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경주와 봉화에서 진화, 발생한 산불은 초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최초 의성군 안평면에서 발생되어 의성군수가 산불 진화를 지휘하였고, 발생 당일 살-, 산불 영향구역이 백 헥타 이상이 되어 경북도지사가 산불 진화를 지휘하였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산불 영향구역이 천 헥타르를 넘어서 관련 규정에 따라 산림청장이 산불 진화를 통합 지휘하였습니다. 산림청과 경상북도, 오 개 시군, 소방청, 군부대, 경찰청, 기상청, 국가유산청, 산림조합 등이 협력하여 진화 작업을 했으며 칠 일 만에 주불 진화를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인명과 주요 시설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했으나 이번 산불로 인하여 의성 한 명, 안동 네 명, 청송 네 명, 영양 여섯 명, 영덕 아홉 명으로 총 스물네 분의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천사백십이 개소의 시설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과 유가족분들께 위로와 애도를 표합니다. 산불의 확산이 빨라졌던 것은 산불 발생 기간 동안 서풍 중심의 강하고 건조한 바람이 불었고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이십칠 미터를 기록하는 등 바람의 영향이 가장 컸습니다. 높은 기온으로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어 불이 옮겨 붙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불씨가 먼 비상거리를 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동쪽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또한 연기와 안개가 섞인 연무로 인해 산불 진화 헬기 운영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산불 영향구역은 사만 오천백칠십 헥타르입니다. 의성 지역의 산불 원인은 성묘객 실화로 추정하고 있으나 정확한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이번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 하루에 평균 팔십팔 대 이상의 헬기가 동원되었습니다. 군에서도 헬기와 인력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산불 진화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소방청은 주거지역 등으로 산불이 번지지 않도록 방어석 구축과 민가보호, 인명피해, 인명피해 예방에 적극 협조해 주셨습니다. 경찰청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도로 통제와 주민 대피에 적극 협조해 주셨습니다. 이 밖에 전국 재해구호협회, 대한적십자사, 산림조합 등 전국에서 많은 자원봉사단체와 기관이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산불 진화 헬기 조종사와 산불 진화 대원을 비롯하여 현장에서 산불 진화 작업에 수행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입니다. 아울러 의성에서 진화 작업 중, 진화 작업 중 불의의 사고로 사망하신 헬기, 헬기 조종사님과 영덕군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님께 다시 한번 애도를 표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도움 주시고 노력하신 모든 분들께 거듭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주불 진화가 완료되어 잔불 진화 체계로 변경합니다. 산불 진화 헬기를 일부 남겨놓고 잔불 진화를 최대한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와 해당 시군 관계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잔불 정리들을 철저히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번 산불로 크고 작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경상북도와 시군과 협의하여 피해, 피해 지원에 대한 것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산림청에서는 오월 중순까지 봄철 산불 대책 기간으로 정해 산불 예방과 대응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직까지 또 다른 산불 발생의 위험이 남아있는 만큼 긴장감을 놓지 않고 총력 대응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